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지금 어이가 없어서 지금 이렇게 되는데
말이야와친구들 구독해주세요.
지금 제가 심각한 일이 생겼습니다. 지금 제가 목소리가 음성이기는 한데 조금 불안해서 마스크를 쓰고 있습니다. 갑자기 목소리가 안 나오는 거예요. 좀 불안해가지고 자가검진 키트를 한 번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택배로 자가검진 키트가 왔다고 해서 아직 안 왔나봐요. 문자를 잘못 받나봐요. 이거는 지금 언니가 맛있는 갈비탕을 사서 보내줬어요. 이걸로 가족들끼리 먹어야겠어요, 먼저. 국민 간식이 많아. 국민 뭐해? 혹시 몰라서 자가 검진할 때까지는 마스크를 계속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이거는 집안일도 좀 하고 밥도 챙겨 먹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뜯어줘.
이거 먹을 거야.
국민이가 뜯어봐 한번. 국민, 너 아까 돈 보여준다며? 그 쌍꺼풀이 생겼거든요. 안 보여줘. 그거 뭐야? 쌍꺼풀 이게 뭐야? 설거지도 다 했고 말이야 밥을 올려주고 올게요. 갈비탕이랑 딸기랑. 자, 음식 배달 갑니다.
배달의 민족 주문.
지금 3층까지 올라오기가 너무 힘들어요. 미션을 완료했습니다. 그럼 제 거랑 국민이 거랑 분리를 했습니다. 국민 어딨지? 잠깐만. 국민, 너 왜 거기 있어?
형아 집에 가요.
국민아, 너 아빠가 코로나라서 못 나가. 그거 묻혀. 코로나라서 못 나간다고. 지금 국민이가 아침 형아를 만나러 가겠다고 난리인데 지금 못 가거든요. 불쌍하네요, 진짜. 국민, 빨리 들어와. 국민아, 들어와. 큰일이네요, 진짜.
안 갈 거야, 갈 거야.
국민아, 못 가.
안 갈 거야, 갈 거야.
너 밥부터 먹어. 지금 끝이 없네요. 지금 나가겠다고.
안 갈 거야, 갈 거야.
진짜.
안 갈 거야, 갈 거야.
못 간다고. 지금 국민이가 밥 먹을 생각이 없으니 저부터 먹어야겠어. 일단 저부터 먹어야겠어요. 원래 이럴 때일수록 밥을 잘 먹어야 되거든요.
밥을 먹었더니 좀 목소리가 나오는 것 같아요. 네, 보세요. 밥을 넣어줬더니 진짜 혼자서 잘 먹고 있어. 근데 이렇게 팬티만 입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지금 국민이는 TV를 보고 있고 지금 이게 도착했습니다. 확진이 되고 나서는 말이야랑 이제 분리해서 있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이게 조심해도 또 옮을 수도 있다고 해가지고 이거 하고 싶지 않았는데 혹시 모르니까 하고 조금 마음 편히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원래 제가 잘 안 아프거든요. 네, 신경을 써서 그런 건지 목이 너무 아프고 그런데. 소리, 피난데 아까. 아, 너무 아프다. 아, 별일 없어야 되는데. 아, 이게 그냥 증상 당연히 아닐 거라고 생각했을 때랑 느낌이 다르네요. 별일 없었으면 좋겠네요. 지금 어이가 없어서 지금 이렇게 되는데. 아, 역시 증상이 조금 나오더니, 근데 사실 몸은 진짜 괜찮고 목소리만 안 나왔거든요. 제가 지금 생각을 해보니까 말이야가 금요일에 자가검진 키트에서 양성이 나왔을 때 그때 집이었으니까 둘 다 마스크를 벗고 있었거든요. 그때 옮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아, 그 뒤로는 말이야가 마스크를 계속 쓰고 있었고 말이야랑은 접촉이 없었는데 아, 지금 양성이 떠가지고. 왜냐면 제가 이걸 진짜 자주 했거든요. 지난주만 해도 한 두세 번 정도를 계속 검사 키트를 해가지고 음성인 걸 제가 확인을 하고 국민이 유치원도 보내고 계속 그랬었거든요. 근데 아침에 일어났는데 목소리가 갑자기 안 나와가지고 혹시나 해가지고 마스크를 쓰고 있었는데 그러길 잘한 것 같습니다. 아, 전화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래도 지금 때마침 그게 왔어요. 자가격리 안전보호 앱이라고 왔거든요. 전담 공무원을 연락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몸 상태는 진짜 괜찮아요. 똑같은데 목이 칼칼 그거 말고는 괜찮아요. 몸은 뭐 아프거나 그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들 걱정 안 하셔도 괜찮아요. 자가진단에 보내야 되는데 제가 딴 건 괜찮은데 인후통이 있는 것 같아요. 인후통. 목이 아픈 거. 지금 기침도 따로 지금 나지는 않는데 온도도 검사했는데 정상이에요. 일단은 전화를 우리 담당. 구미 잠깐만. 확진자가 너무 많아져가지고 바쁘실 것 같아요. 지금 걱정인 게 그 검사를 다시 받으러 가면 제가 운전도 못하고 국민이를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가 지금 모르겠네요. 아, 지금 국민이가 지금 일단은 마스크를 잘 쓰고 국민이 케어할게요. 마리한테도 말했는데 국민이를 어떻게 해야 될지가 문제이네요. 지금 밥이 왔다 해서 그래도 잘 먹어야 된대서 진짜 잘 먹고 있어요. 밥 챙기러 가야겠어요. 아, 진짜 대한민국 배달 너무 잘 돼. 3층.
한층 올라와서 주는 게 더 힘들어. 일단 국민이는 저기서 밥을 이제 먹고 있고, 지금 보건소가 연락이 안 돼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최대한 거리를 두고 생활을 좀 분리해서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잘 먹어야 될 것 같아. 저는 초밥을 먹겠습니다. 먹방이 아니라 식사하는 겁니다. 잘 먹어야 돼 진짜. 맛도 잘 느껴져요. 맛있어요. 냄새도 나고 괜찮습니다. 열심히 먹고 있는데 조금 남은. 이거 억지로라도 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확실히 입맛이 좀 떨어지긴 한 것 같아요. 그래도 하나만 더 먹을까요? 몸이 안 아프려면 잘 먹어야 됩니다. 아무리 아파도 밥 세 끼는 꼭 잘 챙겨 먹어요. 지금 질병관리센터 콜센터가 있더라고요. 여기로도 걸어볼게요. 저희 담당자분이 연락이 안 돼서
안녕하십니까. 코로나19 예방접종 예약 등.
역시 통화가 쉽지는 않네요. 확진자가 너무 많아서 그런 것 같아요. 지금 국민이를 재우고 왔고요. 자가격리팀이랑 연락이 됐는데 내일 PCR 검사를 해봐라고 하더라고요. 국민이랑 좀 떨어져 지내라고 하는데 지금 어떻게 떨어져 있을지 불가능하거든요. 아빠도 확진이고 저도 확진이고, 근데 국민이는 저랑 항상 붙어있어 하고 싶어 하니까 일단은 좀 마스크를 쓴 상태에서 최대한 붙어서 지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PCR 검사 가는데 별일 없어요. 양성이 나오겠죠? 보통 어쨌든 몸 상태가 좋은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미 확진이 된 상황인 것 같으니까 몸을 최대한 건강하게 아프지 않게, 그걸 진짜 최우선의 목표로 해볼게요. 그리고 국민이 안 걸리기. 여러분들 응원 많이 해주세요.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out it's only water.